안녕하세요. 의성농원입니다. 의성농원 하우스에는 무엇을 심었을까? 예, 지금 요 보시다시피 두둑을 5개 두둑을 만들고 점적 호스를 두 줄씩 해가지고 생강 두둑으로 생강을 심고, 여기는 토양살충제, 그 다음에 살균제 이렇게 뿌린 후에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생강을 심었습니다. 생강을 심고 <clears throat> 여기 오늘 또 이렇게 점적 호스를 깔고 물을 한번 또 전체적으로, 예, 습을 약간 줘야, 습이 있어야 또 촉이 빨리 트기 때문에 촉이 사실은 틔운 상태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조심조심 심었었는데 그래도 습이 또 있어야 촉이 또 빨리 올라오니까는 이렇게 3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조치를 해봤습니다. 작년인가 고추를 심을 때도 중간에 그냥 점적 호스를 한 줄만 하니까는 나중에는 좀 뭔가 부족한 느낌? 그래서 원래는 생강을 심으면서 두 줄로 점적 호스를 두 줄로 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에 영양제를 준다든가 수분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설치는 잘 된 것 같고, 지금 이렇게 이게 또 작년에 저장했던 거, 좋은 창고에 저장했던 생강이다 보니까는 뭐 바이러스나 이런 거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1월 말쯤에 그 쪼개 가지고 갈라진 부분이 완전히 우리로 따지면 따대기 지는 것처럼 완전히 뭐 무뎌졌죠. 무뎌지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바이러스로 갈라진 부분에 바이러스는 좀 없다고 보고 소독은 하지 못하고 그냥 안 한 상태로 바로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일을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원래 여기 생강 하우스 안에도 심고 또 이 밖에도 전부 생강을 저쪽에도 저 건너편에 저기도 그렇고, 저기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원래는 전체적으로 생강으로 사실은 갈 것 같고, 뭐 그 외쪽으로는 자두 농사는 맨 그대로 자두나무가 있으니까 그대로 하는 겁니다. 의성에 지금 불이 나가지고 상당히 바쁜 가운데서도 마침 집사람하고 손을 맞춰서 이렇게 심어 놓고 하니까는 좀 그래도 마음이 놓이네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자두에 약을 쳐야 되는데 그거는 하지 못하고 요 간단한 거라도 일단은 마무리 했으니까 천만다행으로 일거리를 좀 많이 줄였습니다. 그래서 원래 여기에 생강을, 하우스에 생강을 심었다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